추운 겨울 이불 속에서 티비 보면서 손이 노래질 때까지 까먹던 귤, 다들 그런 기억 하나쯤은 있으시죠? 정말 우리한테 친숙한 과일인데 만약에 말이에요. 우리가 귤의 진짜 가치를 반도 모르고 있었다면 어떠실 것 같아요? 오늘 이 평범해 보이는 과일 속에 숨겨진 진짜 놀라운 비밀을 한번 같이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네, 바로 이 질문. 여기서부터 우리의 탐험이 시작됩니다. 아니, 이 조그만 과일 안에 대체 무슨 대단한 이야기가 숨어 있다는 걸까요? 자, 지금부터 그 비밀의 문을 한번 활짝 열어보겠습니다. 자, 우리가 가장 먼저 들여다볼 것은요, 바로 대부분이 그냥 휙 하고 버려버리는 귤 껍질입니다. 놀랍게도 우리가 맨날 놓치고 있던 진짜 보물이 바로 여기에 이 껍질 속에 숨어 있었다는 거죠.
아, 이게 믿기 좀 힘드실 수도 있는데 진짜 사실이에요. 귤의 가장 귀한 영양분이 우리가 귤 까먹을 때마다 그대로 음식물 쓰레기통으로 직행하고 있었던 거예요. 와, 이거 진짜 충격적이지 않나요?
그 비밀의 핵심 성분, 바로 헤스페리딘이라는 건데요. 이름이 좀 어렵죠? 괜찮아요. 역할은 아주 간단하고 명쾌하거든요. 우리 몸속 혈관을 깨끗하게 청소하고 또 튼튼하게 지켜주는, 그러니까 말 그대로 혈관 건강 지킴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딱 맞습니다.
근데 껍질의 힘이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강력한 항산화 효과로 우리 몸이 늙는 걸 막아주고 염증 반응도 줄여주고요. 심지어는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 데도 도움을 줄 수 있대요. 괜히 우리 조상님들이 이 껍질을 잘 말려서 진피차라고 부르면서 향긋한 건강차로 즐겨 마셨던 게 아니더라고요. 자, 그럼 이제 껍질 안쪽으로 한 걸음 더 들어가 볼까요? 많은 분들이 이거 맛없다고 떼어내기 바쁜 그 하얀 속껍질 있잖아요. 바로 거기에 또 다른 놀라운 비밀이 숨어 있습니다.
이게 있고 없고의 차이가 정말 어마어마합니다. 보세요. 이 하얀 속껍질을 같이 먹느냐 아니면 다 떼어내느냐에 따라서 우리가 얻는 식이섬유나 항산화 성분, 그러니까 플라보노이드의 양이 확 달라져요. 결국 우리 소화 건강에 정말 중요한 것들을 우리 손으로 직접 버리고 있었던 셈이죠.
이 하얀 부분에 또 다른 주인공이 있는데요. 바로 펙틴입니다. 이 펙틴은 천연 식이섬유라서 소화를 돕고 또 포만감을 오랫동안 느끼게 해주거든요. 특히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한테는 이거 진짜 솔깃한 정보 아닌가요?
자, 드디어 우리가 제일 사랑하는 부분이죠. 바로 달콤하고 촉촉한 과육입니다. 뭐 이곳은 우리가 너무나 잘 알다시피 영양의 중심지이자 맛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죠.
자, 화면에 보이는 이 숫자 오십 퍼센트. 이게 대체 뭘 의미하는 걸까요? 놀라지 마세요. 바로 중간 크기 귤 딱 하나만 먹어도 비타민씨 하루 권장량의 무려 절반을 채울 수 있다는 뜻입니다.
아, 겨울에 감기 기운 있을 것 같으면 귤부터 먹어라. 어른들이 하시던 말씀이 그냥 나온 말이 아니었던 거예요. 완전 과학적인 이야기였죠. 귤에 비타민씨가 얼마나 많은지는요, 다른 과일랑 비교해보면 그냥 바로 느낌이 와요. 우리가 정말 흔하게 먹는 사과랑 한번 비교해볼까요? 와, 이 차이 보세요. 이건 뭐 거의 비교가 안 될 수준, 압도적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물론 귤의 매력이 비타민씨가 전부는 아닙니다. 이 과육 안에는요, 우리 눈에 좋은 비타민 A, 심장 건강을 돕는 칼륨, 또 세포 기능에 아주 중요한 엽산, 그리고 몸의 수분을 채워주는 것까지 진짜 뭐 하나 빠지는 게 없는 영양 덩어리라고 할 수 있죠.
자, 그럼 지금까지 우리가 알아본 귤의 이 모든 좋은 점들, 이걸 온전히 다 누리려면 어떻게 먹어야 할까요? 이제부터 겨울의 보석, 이 귤의 잠재력을 백 퍼센트 끌어내는 방법을 제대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귤의 모든 것을 제대로 즐기는 방법, 아주 간단한 삼 단계로 딱 정리해 드릴게요. 첫째, 껍질까지 먹을 거니까 베이킹소다나 아니면 부드러운 솔 같은 걸로 잔류물 없이 깨끗하게 씻어주는 게 정말 중요해요. 둘째, 그 하얀 속껍질 일부러 박박 떼어내지 마세요. 그냥 영양을 통째로 드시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렇게 잘 씻은 껍질은 버리지 마시고요. 잘 말려서 따뜻한 귤피차로 한번 즐겨보세요. 몸이랑 마음이 그냥 사르르 녹을 거예요.
가장 위대한 보물은 가장 뻔한 곳에 숨겨져 있다. 이런 말이 있거든요. 오늘 우리가 다시 발견한 이 귤이야말로 이 말에 정말 딱 들어맞는 것 같지 않으세요? 늘 우리 곁에 있어서 너무 당연하게 생각했지만 그 진짜 가치는 사실 쓰레기통에 버려지고 있었으니까요.
어떠세요? 이제 여러분 손에 들린 이 작은 귤 하나가 전과는 완전히 다르게 보이지 않으신가요? 다음부터 귤 드실 땐 꼭 기억해 주세요. 여러분은 지금 그냥 과일 하나를 먹는 게 아니라 껍질부터 속살까지 버릴 게 하나도 없는 완벽한 겨울의 보석을 드시고 있는 겁니다.